오케이. 제품은 아이티씨, 아이티 쓰리 하고요. 아이티 쓰리. 그 다음에 자, 코브라 바디, 코브라 차량인데 바디는 마즈 바디입니다. 오케이. 자, 살짝 삼십 초만 해볼게요. 삼십 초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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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크 보면서 자, 어우, 쇼크도 먹죠. 오, 부드럽게. 자, 쭉 오시고요. 어, 이제 땅바닥이 미끄럽죠, 조금. 그리고 여기 약간 턱 있어도 점프 이렇게. 오히려 이제 이런 차들 여기서 이제 이거 즐기죠, 이런 거를요. <laughs> 봤어요? 그럼 보였어요, 방금? 예, 살짝, 예, 살짝. <laughs> 그쵸. 이런, 이런 걸 지형지물 즐기셔야 돼요. 아, 누가 쓰레기를, 제가 보세요. 어우, 이렇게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정기 살짝, 살짝 해주세요. 살짝, 예, 브레이크? 브레이크, 그렇죠. 그리고 코너 틀고 살살, 네. 그리고 코너 틀고 살살, 네. 살짝, 그렇죠. 오, 좋아요. 벽이 가까우면 무조건 핸들, 핸들 돌리는 거죠. 멀리 조심하시고, 멀리, 예, 조심하시고요. 이런 쓰레기는 여러분들 안 버리면 안 될까, 이런 것들. 쓰레기는 안 버리시면 좋겠어요. 예, 처리하겠습니다, 제가. <laughs> 멀리서부터 점프, 예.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지? 어, 다 있구나. 아, 점프대 갖다 놓으면 기가 막힐 것 같은데, 점프대. 그러나 위험한 점프대는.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벽에는 가지 마시고요. 그렇죠. 좋습니다. 여기까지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자, 네, 주차, 브레이크, 어, 좋아요. 브레이크, 오케이. 네.